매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이면 교무실이 카네이션으로 가득해지던 사람이었습니다. 학생들도 젊은 교사들도 저를 보면 교감 선생님 안녕하세요 하고 밝게 인사하던 그런 시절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새벽 네 시에 인력시장 한복판에서 소장의 입술만 바라보며 일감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낡은 안전화 밑으로 차가운 새벽 공기가 스며드는 동안 제 이름은 좀처럼 불리지 않습니다. 평생 교직에서 대접받던 발걸음이 어쩌다 이 먼지 나는 길 위로 내려오게 되었을까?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제 이름은 박영호, 예순네 살. 사람들에게 교감 선생님이라 불리며 살아온 사람입니다. 저는 스물여덟 배 교단에 섰고 예순 가까이 퇴직할 때까지 단 하루 지각도 없이 학교 문을 가장 먼저 열던 사람이었습니다. 교무실에서 분필가루 냄새가 은근히 퍼지고 아침마다 학생들이 떠들썩하게 뛰어다니던 그 풍경이 아직도 눈에 선합니다. 문제 학생이 있으면 집까지 찾아가 이야기했고 힘들어하는 교사는 따로 불러 마음을 다독였습니다. 누구 하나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내는 그런 저를 삼십 년 넘게 말없이 뒷받침해준 사람입니다. 저는 학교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았고 아내는 두 아이의 학교 준비물부터 명절 음식, 아이들 학원 뒷바라지까지 혼자 다 감당했습니다. 덕분에 아이 둘은 무사히 자라 각자의 가정을 꾸렸고요. 가만히 돌아보면 그저 평범하고 조용한 하루들이 얼마나 단단하게 제 삶을 바쳤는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그때의 저는 내 삶이 흔들릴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다고 믿었습니다. 학교에서 나오는 월급, 큰 욕심 없이 살아가는 생활, 무너질 이유가 없는 단단한 삶이라고 저는 믿었습니다. 누가 봐도 흠잡을 데 없이 안정적인 삶. 그리고 그 믿음은 생각보다 위험한 것이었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이젠 경제적으로 부담 덜고 아내와 여유롭게 지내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 들른 창업 박람회에서 오랜 지인이 말했습니다. 영호 형, 국수집이 진짜 돈 된다니까. 재료비가 거의 안 들어. 형은 성실하니까 무조건 성공하지. 그리고 지인이 보여준 엑셀 표에는 한 달 순수익 팔백만 원, 천만 원이 당연한 듯 찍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숫자를 보며 이상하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연금에 이 정도 수익까지 더해지면 우리 노후도 남들 부럽지 않겠는데? 아내에게 말하자 아내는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여보, 너무 힘든 일 아니야? 그 말이 오히려 제 아내 확신을 더 굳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평생 아이들 가르치며 버텼는데 이 작은 가게 하나 못 해낼까? 그 순간 제 인생을 뒤흔드는 위험한 착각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결국 퇴직금 대부분과 아파트 담보 대출까지 얹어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무모함이 아니라 나답게 살아볼 기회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날의 저는 가장 어두운 터널로 들어가는 첫 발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가게를 연 첫날, 아직 햇빛도 완전히 들지 않은 시간에 아내와 저는 조심스럽게 국물 냄비를 올려놓고 면을 삶을 준비했습니다. 여보, 우리 진짜 가게 차렸네. 아내의 그 말은 묘하게 떨리는 기쁨과 설렘이 섞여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손님들이 들어왔고 첫날부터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아이처럼 웃는 아내를 보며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 길이 맞았구나. 내가 너무 걱정했나 보다. 그런데 그 행복은 너무 짧았습니다. 마치 예고라도 하듯 서서히 작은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주방을 맡았던 주방 이모였습니다. 처음엔 열심히 해보겠다고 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얼굴빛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국물 우려내고 고명 준비하고 점심 피크 때 몰아치는 주문을 감당하기가 생각보다 훨씬 힘들었나 봅니다. 그러던 열흘째 되는 날 주방 이모가 말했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 일을 감당하기가 어렵겠어요. 몸이 버티질 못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가게 안이 휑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내와 저는 동시에 멍해졌습니다. 혹시 좀 더 생각해 볼 수는? 제가 붙잡아 봤지만 주방 이모는 이미 마음을 굳힌 얼굴이었습니다. 결국 주방 이모는 그만뒀고 남은 건 바쁜 점심시간을 어떻게 넘길지 막막해하는 우리 부부뿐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구인 공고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지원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한두 명 와보긴 했지만 주방 한번 둘러보고는 다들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아이고, 이거 힘들겠네요. 죄송합니다. 이 나이에 하기엔 무리예요. 그렇게 발길을 돌리는 사람들만 하루 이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때부터 몸뿐 아니라 마음도 서서히 지쳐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주방과 서빙 카운터까지 모두 우리 둘이서 맡았습니다.
아내는 뜨거운 국물 옆에서 얼굴을 붉히며 고명을 준비했고 저는 식은땀이 날 정도로 면을 삶고 그릇을 내고 손님들의 요구에 맞추느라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처음엔 웃으며 할 수 있다고 했지만 며칠 지나자 아내의 손등에는 화상 자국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제 허리도 서서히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조금만 더 버티면 자연스럽게 자리 잡겠지, 서로에게 그렇게 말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우리의 그런 마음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날 중 하나는 점심 피크타임이었습니다. 가게가 가득 차 있었고 저는 숨도 제대로 못 쉬면서 면을 삶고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젊은 직장인 한 명이 시계를 보다가 갑자기 큰 소리를 쳤습니다. 저기요. 이렇게 느려서 장사 되겠어요? 그 한마디에 가게 안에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저는 급히 다가가 죄송합니다. 금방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지만 그의 표정은 마치 늙은 사장이 장사 망친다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 시선이 참 오래 남았습니다. 평생 교무실에서 존중받으며 살아온 제가 순식간에 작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내도 순간 제 얼굴을 보며 조용히 한숨을 삼켰습니다. 며칠 뒤에는 더 마음을 후벼파는 일이 있었습니다. 국수를 한두 젓가락 먹던 손님이 얼굴을 찌푸리더니 말했습니다. 아저씨, 이게 뭐예요? 왜 이렇게 짜요? 원래 이런 맛이에요? 저는 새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했지만 그 손님은 일부러 옆 테이블에 들리게 크게 말했습니다. 여긴 원래 이래? 참 맛도 없네. 그 말이 정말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 시점부터 손님들의 작은 표정 변화 하나에도 저는 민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여보, 괜찮아. 처음엔 다 이런 과정이래. 라고 했지만 아내의 말 속에도 작은 떨림과 걱정이 숨어 있다는 걸 저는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불안들을 외면했습니다. 자존심 때문이었는지 피로 때문이었는지 지금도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저 조금만 더 버텨보자. 그 말만 되뇌며 점점 크게 들려오는 경고음을 애써 듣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외면이 이후에 모든 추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문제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한꺼번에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지만 이 정도쯤은 누구나 겪는 과정이겠지 하고 넘겼던 일들이 어느 순간 서로 얽히고 붙어 감당하기 어려운 무게로 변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식자재 납품업자가 가격표를 보내왔습니다. 면, 고명, 육수 재료 하나같이 전부 가격이 올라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다 얼마씩 올라간 겁니까? 제가 묻자 납품업자는 짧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요즘 다 그래요. 수입이든 국산이든 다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국산 재료를 쓰겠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손님에게 건강하게 내고 싶다는 마음도 컸습니다. 하지만 그 자부심은 계산기 앞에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가격이면 이제는 국산을 고집하기가 어렵겠는데? 그날 처음으로 제가 가진 신념이 돈이라는 현실 앞에서 흔들렸습니다. 재료비 가격이 오르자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국수 가격을 조금 올렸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부터 손님 수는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한때 하루 백 그릇 넘게 나가던 국수가 어느새 서른 그릇에도 못 미치는 날이 생겼습니다. 홀 안의 빈자리는 그냥 빈 의자가 아니라 우리 삶의 균형이 무너지는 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그릇을 정리하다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요즘 따라 손님이 부쩍 줄었네. 저는 태연한 척 다들 비수기래. 곧 나아질 거야. 라고 했지만 제 목소리에도 확신은 없었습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자 골목 분위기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 발걸음이 줄어들고 주변 상가들은 하나둘 임대 문에 종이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녁마다 불이 꺼진 가게들이 늘어갈수록 저는 이유를 알 수 없는 불안에 서서히 빠져들었습니다. 여보, 이 동네 큰일 난 거 아니야? 아내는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대답 대신 빈 가게 앞에 서서 한참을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그 무렵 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파트 담보 대출 이자가 상승하게 됐다는 안내였습니다. 그전까지만 해도 이 정도는 버틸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매출이 급락한 상황에서 늘어난 이자까지 감당한다는 건 우리에게 너무 큰 짐이었습니다. 통장을 열면 잔고는 늘 바닥이었고 다음 달 카드값과 납품비가 한꺼번에 달려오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밤마다 계산기를 붙잡고 이번 달은 어떻게 버틸까? 그 생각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큰 사건이 찾아왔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바쁜 점심을 지나 가게 뒷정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아내가 컵을 정리하다 말고 갑자기 손에서 컵을 떨어뜨렸습니다. 여보! 제가 다가가기도 전에 아내는 그대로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얼굴은 창백했고 입에서 이상한 말이 새어나왔습니다. 구급차를 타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가 말했습니다. 뇌출혈입니다. 지금 바로 수술 들어가야 합니다. 그 말이 귀에 박히는 순간 가게도 빚도 매출도 모두 머릿속에서 사라졌습니다. 몇십 년을 함께한 사람이 제 앞에서 그렇게 쓰러지는 모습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아, 이제 정말 아무것도 장담할 수 없구나. 그 무력감에 몸이 떨렸습니다. 아내는 다행히 수술을 잘 마쳤지만 재활병원으로 옮겨 장기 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 치료비는 우리가 그동안 감당하던 어떤 비용보다 훨씬 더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이쯤에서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한 목소리 하나를 들었습니다. 이 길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 목소리를 인정하는 순간 저 자신이 무너질까 두려워 저는 또다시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아내만 회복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이려 했지만 이미 상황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경계를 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 되돌릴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내는 수술을 무사히 마쳤지만 곧바로 일어설 수는 없었습니다. 의사는 단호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회복 가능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 지금은 재활치료가 최우선입니다. 재활병원에 입원시키기 위해 서류를 쓰고 비용을 확인하고 필요한 준비를 하는 과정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길고 버거웠습니다. 저는 병실 창가에 앉아있는 아내의 모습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손에는 힘이 빠져 있었고 말은 거의 하지 못했지만 눈빛만은 또렷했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제가 알던 그 강한 아내가 있었습니다. 가정을 지키기 위해 삼십 년 넘게 묵묵히 버텨주던 그 사람, 그런 아내가 지금은 제 도움 없이는 한 걸음도 떼기 어려운 상태가 된 것입니다. 아내를 병원에 맡겨두고 저는 혼자 가게로 돌아왔습니다. 불을 켜고 불판을 닦고 국물을 끓이기 위해 냄비를 올려놓는데 넓디 넓은 주방이 이상할 만큼 텅 빈 공간처럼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돌리면 아내가 서 있던 자리, 고명을 정리하던 손길, 조용히 제 등에 손을 올리며 여보, 조금만 힘내요 라고 말하던 목소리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 빈자리가 저를 숨막히게 했습니다. 며칠 뒤 병원비 계산서를 받아들고 저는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퇴직금에서 투자한 돈, 가게 운영비, 대출 이자, 그리고 이제는 재활 병원비까지 어디를 봐도 숨을 돌릴 틈이 없었습니다. 계산기를 두드리다가 손이 멈춘 지 오래였고 저는 그저 구겨진 종이를 쥔 채 긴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이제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겠다. 그 사실을 인정하는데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가게 셔터를 내리기 전에 저는 홀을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손님으로 붐비던 시간이 있었고 아내의 웃음이 햇살처럼 퍼지던 순간도 있었고 하루에 몇 번씩 국수를 말며 서로에게 조금 더 힘내자고 말하던 날도 있었는데 그 모든 장면이 한순간에 사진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아내가 아프지 않았다면, 조금만 더 여유가 있었다면 아무 일도 없던 그 시절처럼 성실하게 잘 버텨낼 수 있었을까? 하지만 그런 가정은 더 이상 의미가 없었습니다. 현실은 언제나 가장 잔인한 방식으로 답을 보여주니까요. 저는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철문이 내려가는 소리가 유난히 무겁고 길게 들렸습니다. 마치 제가 걸어온 모든 시간들이 그 소리와 함께 천천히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폐업 정리를 하던 어느 날 정리하러 들른 식당에서 우연히 어떤 손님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한참 저를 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 선생님? 교감 선생님 맞죠? 그 순간 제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아, 네. 오래됐지. 저는 애써 웃으며 말했지만 그의 눈빛 속에는 왜 여기 계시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라는 질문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 시선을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마지막 남아있던 자존심조차 그 눈빛 아래에서 파도처럼 무너져 내렸습니다. 폐업 정산을 마치고 남은 금액을 확인했을 때 제 눈은 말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열심히 모았던 퇴직금, 그 힘들게 일군 시간들, 그 모든 것이 허무하게 허공으로 사라진 듯 했습니다. 남은 돈이라고 해봐야 병원비와 미지급 금액을 제하고 나면 손에 쥘 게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가게 앞에서 한참이나 서 있었습니다. 문을 닫은 가게, 꺼진 간판, 텅 빈 거리. 그 모든 것이 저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이젠 내려놓아야 할 시간이다. 이제 남은 건 한 가지뿐이었습니다. 새로운 일을 찾아야 한다는 것. 하지만 그 과정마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회사, 가게, 사업장을 찾아다녀도 돌아오는 대답은 비슷했습니다. 연세가 많으셔서요. 이 일은 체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제가 지나온 삼십여 년의 교직 생활이 갑자기 의미를 잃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며칠, 몇 주를 헤매다 보니 저는 어느새 새벽 네 시에 인력시장에 서 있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누군가 제 이름을 불러주길 기다리다가 해가 떠오를 때쯤 천천히 발걸음을 돌립니다. 그 길을 따라 올라오다 보면 지금 제가 머무는 곳이 나옵니다. 지금 저는 창문 하나 달린 좁은 고시원 방에서 지냅니다. 딱 한 사람 겨우 누울 수 있는 침대, 낡은 책상, 그리고 전기포트 하나가 전부입니다. 저녁이 되면 편의점에서 사온 라면에 뜨거운 물을 붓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젓습니다. 가끔은 내가 정말 여기까지 왔구나 하는 생각이 목 뒤까지 차오를 때도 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예전보다 덜 흔들립니다. 아내는 아직도 재활치료 중입니다. 예전처럼 큰 소리를 치지도 못하고 혼자 일어나 걷기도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 제 손을 꼭 잡고 아주 작게 거의 들리지 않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여보, 괜찮아. 우리 천천히 가자. 그 한마디가 라면 국물보다도 더 따뜻하게 가슴 안으로 스며듭니다. 예전엔 제가 가진 것들이 너무 당연했습니다. 교무실 문만 열어도 학생들이 벌떡 일어서며 인사하던 순간, 스승의 날마다 책상 위에 쌓여있던 편지들, 가방에 묻어있던 분필가루 냄새조차 그저 일상의 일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모습을 떠올리면 가슴이 조용히 따뜻해집니다. 그 시절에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닫게 되었으니까요. 저는 이제야 압니다. 더 조금만 벌어도, 더 조금만 가졌어도 그저 아내와 함께 집에서 따뜻한 밥 한 끼 먹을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큰 행복이었는지. 저는 성실하다는 이유로 내가 가진 무모함을 보지 못했습니다. 욕심을 책임감이라 포장했고 마음속 경고음을 외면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제 삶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삶이 부끄럽지는 않습니다. 쓰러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용기만 있다면 나이는 그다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이제는 믿게 되었습니다. 가끔 저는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누군가가 과거의 저처럼 무모한 희망 앞에서 흔들리는 건 아닐까 걱정되곤 합니다. 혹시라도 나도 성실했으니 잘 되겠지. 저 사람도 하니까 나도 할 수 있겠지. 까짓것 그거 하나 못 해내겠어? 그렇게 자신을 속이고 있는 분이 있다면 부디 제가 걸었던 길을 그대로 따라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실함만으로는 세상의 모든 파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욕심은 언제나 그럴듯한 말과 숫자로 다가옵니다. 저처럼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벼랑 끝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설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가 아무 일 없이 지나갔다면 그건 정말 감사해야 할 일이라는 걸 부디 잊지 마십시오. 저는 늦게나마 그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